금년 삼월 매출 규모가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된 그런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백만 원씩 지급하고, 그 이외에 뭐 서류가 부재를 했건 아니면 자격이 기준에 좀 미달하건 이걸 떠나서 모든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씩 지급하는 걸로, 어, 도지사와 시장으로 다 협의를 했고, 어, 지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신청 기간도 당시는 사월 이십사일이었나요? 이십사일까지 이 신청 기간이었었는데 신청 기간을 오월 팔일까지, 팔일까지 연장해서 신청을 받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엔 실직자 및 비정규직 근로자 긴급 생계 지원입니다. 현재 실직자 금년도 이월에서 사월 실직 근로자 또 무급 취업, 휴직 근로자 뭐 이렇게 해서 한 사백 명 정도가 저희들이 대상이 되는데, 에, 지금 이 휴직 또는 그 실직자에 대해서도 가구당 백만 원씩 그 지급을 하고 하고 사월 육일부터 현재 접수를 받고 있고 그 기간도 오월 팔일까지 연장을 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사월 이십이일 현재 백십삼 명이 접수를 해서 오천구백만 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지금 그 소상공인 그 생활안정 자금도 그렇고 이 실직자 또는 비정규직 근로자 긴급 생계 지원도 그렇고 저희들이 그 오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에, 그 상품으로, 청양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또 운수업자 생활안정 자금은 에, 개인 택시, 법인 택시, 농어촌 버스에서 요거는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에서 충청남도 어, 일괄 지급하도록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현재 일괄 다 지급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다만 도비가 조금 덜 왔어요. 한 일곱 명 정도의 그 예산이 좀 덜 확보가 돼서 도비가 확보되는 대로 우리 군비를 포함해서 바로 지급을 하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소득층, 아동 양육, 노인 일자리 관련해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소득층 항시 생활 지원과 관련해서는 이건 전액 국비 사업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또 차상위 계층 등에서 일 인 가구 기준에서 사십만 원, 또 육 인 가구는 백구십이만 원까지 이렇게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저희들은 천백삼십팔 가구가 대상입니다. 아, 육억 천백육십이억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전액 청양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어, 하고 있고요. 또 아동돌봄 쿠폰도, 어, 대상이 만 영 세에서 육 세까지 아동 일 인당 사십만 원을 지급하는 그런 내용인데 마찬가지로 청양사랑 상품권으로 전액 지급을 하고 있다. 지급 대상은 칠백구십사 명에 삼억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공익 노인 일자리 인센티브 지원인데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해서, 어, 현재 사월까지 그 <clears throat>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금 추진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부터는 저희들이 재개할 그런 계획인데, 에, 요때, 에, 예를 들어서 지급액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청양사랑 상품권으로 활용할 경우에는 인센티브를 더 주려고 합니다. 인센티브는, 아, 일 인, 아, 월 한 오만 구천 원 정도 해서, 어, 당초 이십칠만 원인데, 에, 인센티브를 부여할 경우 삼십이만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 농어민 수당 관련해서 더 말씀을 드리면, 어, 농어민 수당도 도지사와 청양군수들이 연장 육십만 원을 지급하는 걸로, 어, 결정을 했어요. 했는데 우선 지급은 지금 이게, 이게 신규라든지 또는 새롭게 이렇게 임업, 어가 여기에 대해서는 이 신청을 받아가지고 그 정리를 해야 되고, 그분들은 십일월에 일괄 다 지급할 거고요. 어, 기존에 에, 이천십구 년도 농업환경 실천사업 대상 농가에 대해서는, 에, 우선 유월 중에 농가당 사십오만 원을 청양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하고 나머지 십오만 원에 대해서는 십일월 중에 지급할 그런 계획입니다. 또 화훼농가 특판 행사를, 아, 지금 세종시 로컬푸드 매장에서 두 차례, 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에, 개최를 해서, 어, 많은 아주 그, 그, 그 반응이 좋았어요. 어, 특히 이제 그, 그 세종시청, 그 다음에 뭐 교육청, 그 세종시 관련된 산하기관 이런 데서 또 많이 주문을 해 주셔서, 어, 우리 그 화훼 재배 농가에 그래도 조금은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은 지방세, 공유재산 사용료, 상하수 요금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방세는 그, 어, 오월 확정 신고분에 대해서는 납기를 유월 일일까지 해서 팔월 삼십일까지 연장을 하는 걸로 그렇게, 에, 그 국가 방침에서 그렇게 지-, 진행이 되겠을 거고요. 또, 어, 취득세 또 주민세 등에 대해서는 그 기간을 유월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까지 이 기간을 연장해 주는 걸로 했고, 또 전 세목에 대해서는 지방, 아, 징수 유예를 하는 그런 결정을 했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자체적으로 공유재산 사용료를 감면을 했습니다. 전통시장 사용료를 삼, 사월에 한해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감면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 외에 공유재산 임, 음, 임차와 관련해서는 예를 들어서 충장호 입점상이라든지 우리 구의자탄의 로컬푸드 매장이라든지 이런 데는 오십 퍼센트를 인하를 하고 있습니다. 또 가정 상수도 요금 관련해서는 취약계층 소상공인 대상에서 사월에서 유월까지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 방안을 현재 검토 중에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저희들이 그 진행 상황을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최근에 군정 성과를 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 이천이십 년 서울시 도농상생 공공급식 우리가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산지로 어, 지정이 됐다. 우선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서울시에서 에, 각 전국에 있는 지자체를 대상으로 공공급식에 납품할 수 있는 지자체를 선정을 하는 그런 공모 사업이 있었습니다. 예, 저희들이 예, 공모 사업에 착실히 준비해서 사월 십삼일 날 최종 평가가 있었는데, 거기서 당당히 우리 청양군이 에, 납품할 수 있는 공급 지자체로 선정이 됐다. 이 말씀 좀 드리고요. 아, 요거는 저희들이 이제 제 민선 칠 기 들어와서 가장 제가 핵심적으로 추진하는 것은 푸드플랜이거든요. 에, 푸드플랜은 우선 기획생산 체계를 어떻게 갖출 것이냐 하는 문제, 그 다음에 이 농산물의 안전성을 어떻게 담보할 것이냐 문제, 에, 그, 어, 또 안전성 담보를 해서 안전성 센터를 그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 에, 설치를 할 그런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예를 들어서 친환경 농사를 지을 경우, 우리가 계약을 했을 경우, 실제 시중가격보다 떨어졌을 경우 우리가 그 차익을 보전하는 기존가격 보장제를 또 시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등등이 아마, 아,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서울시 그 평가위원들이 서울시에서 추구하는 방향과 청양군이 하고 있는 그 방향이 정말 백 퍼센트 일치한다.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주 좋은 그 말씀도 듣고, 어, 그런 결과로 인해서 저희들이 당당히, 예, 선정이 됐다. 다만 이제 이 선정은 우리가 어느 지자체, 서울시의 어느 지자체고 지금 이게 또 별도의 협약을 할 것이냐는 문제가 좀 남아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강남과 마포 두 곳을 대상으로 해서 현재 협의를 하고 있고, 가능한 한 우리가 유통이라든지 또, 어, 수요량이라든지 이런 걸 바-, 대-, 저, 고려할 때 강남이 좀 적합하지 않냐 해서 강남 구청하고 지금 밀도 있게 협의를 하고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마 저희들이 대전의 에, 로컬푸드 매장, 또 서울의 공공급식 그 납품할 수 있는 기반 확대 등으로 인해서 아마 푸드플랜이 더, 어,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 현재 기획생산 농가가 한 사백여 농가가 아, 참여를 의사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것이 천 농가까지, 내년까지 천 농가를 목표하고 있는데 무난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에, 그래도 이래 이 푸드플랜, 이 로컬 푸드가 아, 다 아시겠지만 사실은 어떻게 그 대농같이 막 그렇게 일 년에 연간 소득이 왕창 그, 그 늘어나는 게 아니고 정말 어려운 소농들, 중소영세농들의 안정적인 그런 소득 기반을 마련한 것이다. 아마 백오십만 원 내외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 예, 소농들이 좀 더, 어, 자부심을 갖고 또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확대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매출 목표는 금년 시월부터, 어, 저희들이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거는 좀 미정입니다. 그 서울시의 그 물류센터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와 우리가 이렇게 다 경합이, 다 결합이 돼야 되거든요. 뭐 빠르면 시월 아니면 내년부터 저희들이 납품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금년에 납품하게 되면 한 이억, 내년에는 오억, 또 후년에는 십억, 사 년째 예산 한 이십억 정도 여기 청양의 농산물이 서울 공공시에 납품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 예. 다음은 어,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인데요. 뭐 다 아시겠지만 사월, 에, 그동안에 이제 그 신활력 플러스는 우리가 농식품부의 공모 사업이었었는데 저희들이 공모 사업을 통해서 선정이 됐고, 다만 그 뒤에 이제 서류 보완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런 서류 보완을 통해서 사월 십육일 날 최종 정부 승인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 이것은 이제 사업비가 한 칠십억인데, 에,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차의 사업이 됩니다. 저는 이 사업은 물론 에, 지금 고추문화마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애문딸기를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저희들이. 그래서 저는 이 고추문화마을을 좀, 음, 그 힐링, 또 체험, 뭐 이런, 음, 명소로 좀 한번 바꿔보자 해가지고 또 백구십억 정도를 투입을 했는데, 그거와 연계해서, 어, 사람을 어떻게 육성할 것이냐는 문제가 가장 크다고 보거든요. 물론 그 고추문화마을에 그, 그 사무실이라든지 어떤 기반시설을 갖추지만, 저는 이 사업이 좀 지역의 젊은 인력을 육성을 제가 좀 투-, 집중적으로 좀 투-, 투입을 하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에, 우리가 청양 다 아시지만 좀 고령화되고 있고 또 젊은 인력들이 사실은 이 행정에 또 지역에 참여하는 비율이 좀 낮거든요. 저는 이 젊은 인력들이 행정에 지역에 자꾸 많이 참여를 할 때 저는 우리 청양의 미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젊은 인력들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또 행정과 지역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토대를 좀 마련하는 데 집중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좀 지켜보시고요. 어, 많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제 사회적 경제 혁신 타운인데 이 사회적 경제 혁신 타운은 에, 구 청양여자 중고등학교 이백팔십억 예산을 투입을 해서 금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 삼 개 사업으로 진행할 계획, 계획입니다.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충청남도에서 청양군, 서천, 아산시가 같이 응모를 해서 경합을 벌여서 당당히 지들이 충청남도 대표 선수로 선정이 됐습니다. 에, 당초에는 삼월에 산자부에서 최종 현장 평가를 하고 선정할 그런 계획이 있는데 코로나를 또 좀 미뤄졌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사월 이십칠일 날 프리젠테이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참여를 할 그런 계획인데, 에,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지 저희들이 정말 그 유치를 해야 되는, 에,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뭐 지난번에 행정부지사하고 저하고 또 도청 간부들하고 같이 산자부를 방문했습니다만 어제도 우리, 에, 양승조 지사님하고 같-, 함께 또 산자부를 방문해서 간부들을 만나 뵙고 또 우리의 강한 의지를 좀 표명을 하고 또 어, 부탁도 드리고 그렇게 왔는데요. 예, 여하튼 뭐 지들이 선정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긴장끈을 놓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 요 저희들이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이 만약 최종 선정이 될 경우에는 아마 우리 사회적 경제의 또 기반이 지금보다는 확연히 다른 그런 기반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또 각 우리 충남 도내에 있는 어떤 사회적 경제 주체들이 여기에서 활동을 할 거로 봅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한 천 명 정도가 거기서 근무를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유동인구까지 하면 한 이천 명 정도 하루에 그 정도 인구가, 아, 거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 청양의 사회적 경제 기반의 확대는 물론이고 아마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거고요. 여기 계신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